래퍼 마이크로닷 슬래시 사진 등호 스타뉴스 래퍼 마이크로닷 25 신재호 의 어머니가 사기 혐의에 대해 조사를 받겠다고 직접 밝히면서 새 국면을 맞이하고 있다. 마이크로닷 부모는 지난 19일 온라인을 통해 공개된 피해자들의 피해 사실 폭로로 1999년 사기 혐의 피소 사실이 재조명되며 많은 파장을 일으켰다. 마이크로닷의 부모는 지난 1997년부터 지인 10여 명에게 수억 원대의 돈을 빌린 이후 갚지 않은 채 잠적한 혐의로 지난 1999년 피소됐다. 피해자들은 마이크로닷 부모 과거 충북 제천에서 주변인들에게 사기를 저지른 뒤 어느 날 갑자기 뉴질랜드로 도주했다고 주장하고 있다. 파장이 커지자 사건을 맡았던 충북 제천경찰서는 기소 중지 의견으로 검찰에 넘겨졌던 이 사건을 내사로 전환하고 마이크로닷의 부모를 피고소인 신분으로 소환하기 위한 절차를 밟고 있다. 경찰은 현재 인터폴 공조수사를 통해 이들의 자진 귀국을 종용하는 한편 신변 확보를 위해 인터폴 적색수배, 체포 영장이 발부된 피의자에게 내리는 국제수배 도 요청한 상태다. 마이크로닷은 지난 21일 소속사 컬처핑크를 통해 공식 사과문을 전하고 부모님과 관련된 일로 상처를 입으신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 부모님께 피해를 입으셨다고 말씀하신 분들을 한 분 한 분 직접 만나 뵙고 말씀을 듣겠다라고 밝혔지만 아직 파장은 가라앉지 않고 있는 모양새다. 현재 마이크로닷은 국내에 체류하며 조심스럽게 추이를 지켜보고 있다. 지인은 스타뉴스의 마이크로닷이 이번 사건의 피의자가 아니다 보니 경찰 측과 이야기를 하는 것조차 조심스럽게 판단하고 있는 듯하다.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부모님이 입장을 먼저 밝혀야 하는 것이 먼저라는 생각도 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이후 23일 마이크로닷의 어머니도 직접 스타뉴스에 심경을 전하기도 했다. 마이크로닷의 어머니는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직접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서 짧게나마 전한다. 분명한 것은 정확하게 조사를 받을 것이고 이를 위한 절차를 밟고 있다는 것이라며 뉴질랜드로 잠적을 하거나 도피를 하려고 하는 의도는 결코 없다고 짧게 말했다. 마이크로닷의 어머니는 현재 몸 상태가 좋지 않다며 더 이상의 질문에 응하지 않았다. 마이크로닷의 부모가 향후 이번 사건과 관련해 어떤 입장을 추가로 전하게 될지 주목된다.